우리가 한번 아까 말한 그 랑케의 반동적 역사관하고 비교해서 한번 봅시다. 자, 한번 읽어봅시다.
역사를 완벽하게 객관적으로 연구한다는 것은 불가능하고 올바르지도 않다. 사료의 객관적 한계와 그 사료를 해석하는 사람의 주관적 한계 때문이다. 따라서 역사는 기록학이거나 사료 해석학이 아니다. 사료는 취사 선택될 수밖에 없다. 역사가는 일반화를 한다는 점에서 역사적 사실 수집가와 구분된다. 역사학은 사료를 바탕으로 한 역사가 개인의 합리적인 추론을 통해 역사적 사실로부터 얻을 수 있는 진리를 찾고 학설의 끊임없는 재검토와 사료의 분석을 통한 새로운 사실의 발견으로 그것을 발전시키거나 반박해 나가야 한다.
예, 그래서 역사를 객관적으로 연구한다는 건 불가능한 뿐 그럴 필요도 없다는 거야. 역사를 객관적으로, 역사를 공부하는 목적이 중요한 거지. 순 객관적으로 이해하는 게 목적이라는 거는 좀 그거는 음, 옳지 않다는 거죠. 음, 일단 사료에 한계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모든 사료는 음, 그 주관적인 거라는 거야. 왜 주관적이냐면 모든 사료는 기록, 기록된 역사의 일부이다야. 그래서 이게 주관적인데, 왜 주관적이냐면 첫 번째는 역사의 일부만, 일부만 기록된 거라서 주관적이라는 거야. 두 번째는 많은 사료 중 그 사료를 선택한 역사가의 주관이 포함됐다는 거야. 일기책이 되게 많어. 근데 그 중에 이순신의 일기책을 연구한다는 거지. 그 자체가 벌써 주관이라는 거야. 이순신이 써놓은, 이순신이 써놓은 난중일기 자체가 역사 일부만 기록했고, 근데 하필이면 원균의 일기가 아니라 왜 하필이면 이순신의 일기를 선택하냐는 거야. 그 자체가 주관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완전한 객관이라는 건 없다. 역사는 취사 선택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수집가가 아니야. 이것저것 다 수집하는 사람이 아니라 어떤 특정한 것만 수집해서 그거를 바탕으로 어, 한다는 거지. 자, 그 다음.
역사학은 과거의 수동적인 기록기계의 역할이자 더 나아가 적극적인 역사적 사실에 대한 비판과 진리를 추구하는 태도를 보여야 한다. 역사란 역사가와 그들 사실들 사이의 지속적인 상호작용의 과정이며 현재와 과거 사이의 끊임없는 대화이다. 역사가의 역할은 과거를 사랑하는 것도 아니고 과거에서 그를 해방시키는 것도 아니다. 현재를 이해하는 열쇠로서 과거를 이해하고 다루는 것이다. 과거에 비춰 현재를 배운다는 것은 또한 현재에 비춰 과거를 배우는 것이기도 하다. 역사의 기능은 과거와 현재의 상호관계를 통해 양자를 더 깊게 이해, 이해시키려는 데 있는 것이다.
<clears throat> 그래서 역사라는 거는, 야, 이순신 장군이 훌륭했고 원균은 무능하고 질투가 많은 놈이었네. 이런 어떤 비판이죠. 어, 그런 평가를 하는 거고. 야, 이순신 장군은 마지막 열두 척 가지고도 저렇게 해서 이겼구나. 끝까지 포기하면 안 되겠다. 이런 교훈을 얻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역사를 통해서 과거의 사실을 통해서 현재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그런 길잡이를 찾는 거기 때문에 과거와 현재를 연, 연결시키는 거예요. 어, 그래서 과거를 이해할 뿐만 아니라 현재의 길잡이도 과거와 현재의 에, 상호관계다. 그래서 과거와 현재의 에, 그 대화이다. 이런 거죠. 그 다음.
역사가의 지식은 개인적인 소유물이 아니라 여러 세대에 걸친 사람들이 여러 나라에서 그 축적에 참가해온 것이다. 그리고 역사가 즉 그 행위를 연구하는 당사자들만 하더라도 진공 속에서 행위된 고립된 개인이 아니라 과거 어느 사회의 문맥 속에서 또 그것의 충동을 받으면서 행위하고 있었던 것이다. 그는 다른 많은 개인과 똑같이 하나의 사회적 현상이며 그가 속한 사회의 산물인 동시에 그 사회의 의식적 혹은 무의식적 대변인이다. 그런 자격으로 그는 역사적 과거의 사실에 접근해 가는 것이다.
음.
사실을 배우기 전에 역사가에 대해서 연구하라.
오늘날은 뭐 꼬미한테 물어봐. 너 왜 역, 역사 과목을 왜 공부해? 그러면은 이런 답변이 나오겠죠. 아유, 대학 입시에 <laughs> 포함도 있어요. <laughs> 이렇게 포함하게 있죠. 근데 과거에 보자는 거야. 과거의 역사가. 과거의 역사가들은 일반 사람이 역사가 있겠어? 귀족이겠죠? 음, 역사가는 귀족이다. 귀족이 역사를 연구할 때는 다 목적이 있겠죠. 그죠? 왕이, 왕조실록, 그죠? 이조실록, 왕조실록, 이런 다 목적이 있단 말이야.
그래서 역사라는 건 객관적으로 하지 않아. 누가 시간이 많아서 나하고 아무 이해관계가 없는 역사를 하겠어. 어떤 목적으로 하는 거지. 태조, 조선 태조의 역사를, 역사책, 역사, 조선 태조의 역사를 기록한 책이 있어. 그러면 이 책을 왜 만든지 누가, 야, 이거 그, 그 시대 때 오백 년 전에 이런 건 평민이, 평민이 아니죠. 어, 평민이 아니라 귀족이에요. 당연히 이 역, 역사를 한 사람은. 그리고 그 당시, 그 당시 조선의 귀족인 거야. 그거 왜 만들었어? 결국은 고려가, 그죠? 고려는 망할 이유가 있었고, 그죠? 고려는 망할 이유가 있었다. 뻔해 내용은. 그래서, 어, 태조가, 아, 태조가 고려를 잘 살려서, 그죠? 살려서 재활용하려고 했는데, 하, 하려고 했는데, 구제불능이었다. 그죠? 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조선을 창, 조선을 창국했다. 그 태조가 참 마음이 넓어서, 그죠? 마음이 너그러워, 어, 고려의 왕족들을 끝까지 후하게 대접했다. <laughs> 이렇게 하겠죠, 그죠? <laughs> 이런, 이런, 이런 역사는 이런 목적이 다 있어야 쓴다는, 특히 과거의 역사가 그 먹고 일반 사람이 평민이 먹고 살기 힘든데 역사를 기록했다는 거는. 그래서 우리가 역사의 사료를 볼 때는, 역사의 사료를 볼 때는 첫 번째 뭐 하냐면 내용은, 내용은 나중이고, 나중이고, 누가 왜 기록했는가를 봐야 되는 거야. 이순신의 난중일기. 이순신이 난중일기를 왜 썼을까? 어?
그리고 자기 생각을 내일 수행을 어떻게 할까 생각을 정리하려고 쓴 거 아니야?
후세에 남기려고 썼겠지?
진짜?
그걸 후세에 남기려고 쓰지. 아니, 정리하려면 메모장에다 정리하고 그러지. 날마다 오늘은 뭐 했고, 오늘은 뭐 했고, 그런 기록을 남길 리가 없지. 그죠? 어.
정리하려면 메모장에다가 무슨 뭐 이렇게 저걸 하지. 오늘 며칠 날 뭐 해서 뭐 했다 후세에 남기려고 어, 한 목적이지.
일기 자체는 안 그러잖아요.
응?
일기 자체는 어, 자기의 그냥
일기? 어. 그, 그런데 이제, 그, 뭐야, 뭐, 초등학교 일기라면 모르겠지만, 장군이다, 대통령이다, 그런 걸 쓴다면, 그 사람이, 내가 그래서 뭐, 박정희야.
음.
그럼 내가 일기를 써. 그러면 이거 나만 보려고 썼을까? 그 사람이? 아니지.
그러네요.
어. 다 사람이 볼 줄 알고 쓰지. 일반 사람이라 모르지만, 높은 사람이나 저기 한 사람은 다, 그리고 쓸 때마다 이럴 거야. 하, 내가 오늘 술 한잔 먹고 부하한테 실수했는데 여기 일기에다 쓸까 말까. 이거 쓰면 나 죽어서도 <laughs> 다, 나 고민하지 않겠어? <laughs> 일반 사람들이야 뭐 일반 사람이 쓴 일기를 사람 죽으면 그거 태워버리지만 높은 사람이 쓴 일기는 다 남기겠죠. 역사적 사료 가치가 있겠죠. 어, 이런 거 이런 그래서 어떤 역사책을 보면 누가 왜 기록했는지가 제일 중요해. 그거를 보고 나서 그 내용을 봐야 된다는 거야. 자, 그 다음.
역사가의 지식은 개인적인 소유물이 아니라 여러 세대에 걸친 사람들이 여러 나라에서 그 축적에 참가해온 것이다. 그리고 역사가 즉 그 행위를 연구하는 당사자들만 하더라도 진공성에서 행위한 고립된 개인이 아니라 과거 어느 사회의 문맥 속에서 또 그것에 충동을 받으면서 행위하고 있는, 있었던 것이다. 그는 만, 다른 많은 개인과 똑같이 하나의 사회적 현상이며 그가 속한 사회의 산물인 동시에 그 사회의 의식적 혹은 무의식적인 대변인이다. 그런 자격으로 그는 역사적 과거의 사실에 접근해가는 것이다. 사실을 배우기 전에 역사가에 대해서 연구하라.
그 사회의 의식적, 무의식적인 대변이다. 이게 되게 중요한 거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하겠지. 내가 지금 이슬람에 살고 있어. 이슬람, 응? 이슬람 사회야. 그러면 저러가겠지. 아이, 오늘 함개남, 함개남이 이슬람 여성들이 쓰는 게 뭐야? 그지? 그, 너, 저기, 하여튼 뭐, 함개남은 얼굴을 다 드러내. 어? 얼굴을 다 드러내고, 드러내고 다니네. 이러면서 불경스럽다? 이러고 했죠, 그죠? 어, 불경스럽다. 근데 어때, 오늘날 한다면은, 아예 함개남이 얼굴을 다 드러, 드러내고 다니네.
얼굴 마사지, 마사지, 마사지를,
히잡, 히잡으로
아, 마사지를 받았는지, 그지? 어, 얼굴이 번지르하다.
무서워요.
이러겠지, 그지? 이렇게 해서 그 시대적, 자기도 모르는 무의식적 대변이라는 거야. 내가 이슬람에 살고 있다면 얼굴을 드러낸 여성을 보고 별로 안 좋게 생각하겠죠. 어, 그래서 그 역사책, 이슬람 사회에 쓴 역사책을 보면 그런, 어, 생각들, 그죠? 그 사회의 지배 이데올로기의 생각들이 여기저기 자기도 모르게 스며 있다는 거야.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우리가 아, 다 고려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역사주의와 발전론적 사관에 대해서 아, 한번 음, 봅시다. 자, 요거 한번 읽어봅시다.
모든 사물은 구체적이며 독특한 개체로서 시간과 공간 속에서 그때그때마다 적응해 나간다. 어떤 사물의 본질을 규명하는 일은 그 사물의 역사적 전개 과정 속에서만 발견될 수 있다. 모든 지식과 경험은 역사적 영향을 받으면서 대응한다. 따라서 역사 해석에 있어 역사 외적인 가치, 이를테면 계몽주의, 이성, 자연법 등 불변의 가치를 부정한다. 역사주의에서는 모든 사건을 개별적인 의미를 지닌 특수한 것으로 보고 반복 구현될 수 없는 것으로 여긴다.
어, 그때그때마다 적응해야 한다는 게 그, 제일 중요한 말이야. 그러니까 무슨 사연이 있었겠지, 이런 거죠. 무슨 사연이 있었겠지. 그죠? 어, 바로 그러한 조건에서, 그 역사란 그때 그런 조건에서 일어날 수밖에 없었다, 이런 거예요. 그죠? 그때그때가 중요하다. 그때 순간순간순간이 역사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역사의 특징은 그때그때가 중요하기 때문에 어떤 역사를 어, 전체, 전체를 통일하는 가치관을 부정해요. 왜냐하면 그때그때가 중요한 거기 때문에. 그래서 역사가 어떤 목적지, 목적지를 향해 가고 있다. 그것을 부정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과거의 사건은 과거의 조건에 대응한 것이므로 현재나 미래를 판단하는 근거로 사용할 수 없다. 즉 그때 그 조건에서 가지는 의미를 규명하는 것이다. 결국 과거와 현재의 역사의식이 일관적일 필요가 없다. 조건에 대응하고 적응한다는 것이 특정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발전이 아니다. 즉 상대주의와 회의주의에 빠진다는 비판을 받는다.
음. 그렇게 되죠. 그때, 그때, 아, 그때는 그럴 수밖에 없었어. 그냥 뭐, 뭐, 저거네. 그죠? 친일파. 야, 친일파가 대수냐? 일제시대에서 살아남으려면, 어? 살아남으려면 다 친일파야. 지금에 와서 보니까 친일파가 나쁜 놈이라 그랬지. 그땐 다 친일파야. 야, 더구나 기업하는 사람이라면. 기업을 하는 사람이라면, 아, 다 정부에 협조해야지. 정부에 협조해야지. 다 친일파지. 그래, 이제 와서, 일제시 끝났는데, 이제 와서 옛날 사람들을 친일파라고 하는 게, 그게 처벌하는 게 말이 되냐? 이런 식이야. 다 그때는 그럴 만한 사정이 있었겠지. 다 이런, 이런, 어, 이런 거예요. 진화론도 약간 비슷한 건데, 진화론. 진화론은 뭐야? 우리가 읽어잖아. 그지? 외부 조건에 적응하는 거죠. 그래, 안 그래? 진화는 적응하는 거잖아. 아, 그럼 일, 일제, 일제에서 침략당했네? 그러면 일제에 적응하는 거죠? 어, 진화야. 적응하는 거야. 그때는 그럴 수밖에 없었어. 진화하는 거야. 자, 인간 진화를 봅시다. 인간 진화. 인간도 옛날에는 네 발, 그죠? 그 다음에 두 발. 그래서 손이 발전했어. 어, 손이 발전했어. 이렇게 본 거야. 그러면은 앞으로 우리의 미래, 앞으로 미래를 보자는 거야. 그러면은, 야, 어, 네 발에서 두 발 손이 발전했네. 어휴, 그러면은 미래에 계속 손이 발전해가지고 손이 엄청 커지겠네. 이렇게 추측할 수 있냐 이거야.
네 발, 네 발에서 두 발로 발전한 건 그때 당시에 그런 이유가 있었기 때문에 그러는 거야. 손이 움직였기 때문에. 또 그 위에 손이 발전해서 손이 미세한 거는 손을 많이 사용했기 때문에 그 당시에 그랬다는 거. 근데 미래에도, 미래에도 손을 계속 사용하고 발전, 발전한다고 예측이 가능하다는 거 아니야? 예측할 수 없다. 이게 역사주의라는 거야. 과거는 과거일, 현재는 현재일, 과거 현재 가지고 미래를 예측할 수 없다. 왜 그래? 니, 자, 봐봐. 우리가 그 발, 손, 머리. 미래에는 어디를 제일 많이 써요? 어? 머리를 많이 쓰지. 그래서 우리 보면 어떤 미래의 인간 보면 이렇게 하지 않아? 머리를 많이 써. 머리가 커지고, 그죠? 머리가 커지고 손발이 작아지는 이런 그 미래 인간들 봤잖아. 그죠? 저기 어디서 그러지? 우리 저기 뭐야? 아, 이티인가? 영화 이티에서 그렇게 나오죠. 그죠? 어. 그러니까 야, 그 당시에는 그랬기 때문에 그러는 거지. 미래에도 그런다는 보장이 없어. 그 당시에는 있잖아. 손을 많이 썼기 때문에 손이 발전한 거지. 미래에도 손이 발전한다는 걸 알 수가 없어. 그래서 과거를 가지고 미래를 예측하면 안 돼. 예를 들어서 미래는 손이 아니라 발을 많이 쓸 거 아니야. 그래서 발이, 어? 저, 저, 머리를 많이 쓰니까 머리가 커질 거 아니야. 이렇게 되는 거야. 또 미래에는 예를 들어서 사람들이 애를 안 낳아. 어? 어, 사람들이 애를 안 낳는다. 애 낳는 게 힘들거든. 여성도 힘들고. 그죠? 어, 그 부양하는 것도 힘들어. 애를 안 낳아. 생식을 잘 안 해. 그래서 생식 기능이 퇴화된다. 그래서 그 당시에 그런 조건이 있었기 때문에 그 조건은 계속 변해가는 거기 때문에 역사를 어떤 목표를 향해 달려가는 특정한 과정으로 빠지면 안 된다. 알, 알 수가 없어. 앞으로 어떻게 될지. 사람의 몸이 계속해서 손, 손이 커질지 어떻게 될지 알 수가 없어. 이게 상대주의 회의주의에 빠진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반면 발전론적 역사관은 종말론적 사관, 절대정신의 실현, 기독교 사관, 공산주의처럼 역사가 그때마다의 조건에 따른 불확정한 대응 과정이 아니라 어떤 목적이나 의지의 실현 과정이라고 본다. 특히 진화론적 식민주의 사관은 적자 생존의 원리 또는 자연 도태설에 입각하여 열등한 국가는 자연히 강대국에 의해 지배되는 것이고 때로는 완전히 소멸되기도 한다는 것인데 인류 전체의 역사를 이런 시각으로 본다고 할 수 있다.
음. 대전에서 내가 가다가 한국인을 만났어. 이 한국 어디가? 그러니까 정처 없이 가는 나그네. <laughs> 그러니까 네, 한계남한테 어디가? 그러니까 한계남. 아, 나 서울에서 부산 가려고 대전에 왔어요. 이러는 거야. 어? 이런 거야. 이게 이제 정처 없이 떠나 왔다 갔다. 그때 오늘은 대전이지만 내일은 대전에서 더 내려가서 대구도 갈 수 있고, 아니면 뭐 대전에서 다시 뭐 안양으로 갈 수도 있고. 이게 아까 말한 그 역사주의가 아니야. 그때그때에 적응하는 거야. 그때 사정에 따라서 어떤 사정이 땡이면 이쁜 여성을 만나서 대구 내려갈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안, 안산에 갈 수도 있고. 이게 이제 그 역사주의 그때그때에서 한다는 거고, 일정한 방향이 있는 게 그때그때 조건을 하는데 어떤 목표에 따라서 간다. 이게 발전론적, 진화론적이야. 목표가 있어, 목표. 목표가 뭐냐 이거야. 목표, 종말론. 앞으로 오십 년, 오십억 년이 지나면 태양이 쭈그라들어서 빛을 잃고 그에 따라서 지구도 멸망할 거야. 오십억 년 안에. 그래서 우리는 오십억 년 안에 태양계가 아닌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가야 돼. 이런 거지. 헤겔은 절대정신의 신화, 이성이, 이성이 관철되는 거야. 기독교. 하나님이 와서 이 못된 마귀들을 모두 다 쫓아내고 하나님이 이곳에 천국을 만들고 하나님이 왕이 되실 거야. 이런 거야. 공산주의. 계급과 지배계급과 피지계급이 모두 다 사라지고 모두가 평등하고 잘 먹고 잘 사는 나라가 올 거야. 목표가 있죠. 목표. 그죠? 이 목표가 있는 게 발전론적 역사가 아니야. 불확정한 대응이 아니라 어떤 목적이나 의지의 실현 과정이야. 그러니까 여기는 가치가 있죠. 가치가 있어서 발전한다고 하는 거야. 발전. 발전. 음. 발전이라는 건 뭐야? 질이나 양이 팽창 혹은 능력이 발전 이런 거죠. 발전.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어떻게, 일단은 현, 이렇게 되면 이제 봐봐. 이 발전사관에서는 과거보다는 현재가, 현재보다는 미래가 발전했죠? 그래서, 어, 발전하지 못한 과거에 있는 거는 야만이고, 오늘날 와서 문명이 됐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야만과 문명을 가지게 되는 거예요. 진화론적인 거예요. 그래서 발전한 거고, 음, 야만보다 문명이 좋고, 어, 약자보다는 음, 강자가 더 좋은 거죠. 그래서 어, 적자 생존, 강한 자만이 살아남아 약한 자는 도태돼. 그래서 열등한 국가는 강대국에 지배되는, 지배되는 거고, 문명이 낮은 거는 이슬람은 야만이냐? 이슬람은 야만. 아, 여성, 여성한테 저렇게 나쁜 짓을 하고, 그죠? 날도 더운데 뭘 뒤집어 쓰고 다니라 그러고, 학교도 안 보내고, 야만. 서구는 문명, 네. 이런 식으로 가치관이 있는 거예요. 순서를 정하는 거죠. 이렇게 순서. 어. 그래서, 아유, 만주족은 사라졌어. 자기네 나라, 민족이 자기네 문화도 없고 말도 없고 해서 만주족은 사라졌어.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이런 역사가 바로 이제 목적론적으로, 어, 그리고 이 발전론적으로 역사관이라는 거예요. 이런 역사관. 그리고 이런 역사관에서는 카톨릭에서 그랬겠죠. 어, 어떻게 돼? 이제, 어, 무신론자, 야만인이죠. 어, 무신론자, 야만인, 인디언. 야만인은 노예를 삼아야 된다. 인간이 아니야. 이런 게 이제 우월주의적인 역사관. 그 다음에는 나머지는 다 쉬워요. 어, 상대주의적인 역사관인데, 자, 요거 한번 읽어봅시다.